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경제부 강경민 기자입니다. 독자님들께 오늘 설명드릴 주제는 통계청이 오늘 아침에 발표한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입니다. 일단 바로 소비자 물가 동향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소비자 물가 지수는 백십사 점 일삼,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가 그저께 산업활동 동향 설명드렸을 때는 산업활동 동향은 단기 지표다. 단기 경제 흐름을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전년 동월이 아니라 전월비 기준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물가라든지 고용동향 같은 경우에서는 장기적인 추세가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전년 동월비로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년 동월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여기 이제 표를 한번 볼게요. 유월 달에 비해서는 사실 상승폭이 올라갔어요. 이 점 사 퍼센트였죠. 하지만 여전히 이 퍼센트대, 넉 달째 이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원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근원물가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오이시디 방식의 국제 방식. 두 번째, 우리나라 고유의 근원지수. 그럼 오이시디 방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이시디 방식의 근원물가지수는 식료품 및 에너지 제외 지수인데 이 점 이 퍼센트예요. 상승률이. 전월과 동일합니다. 우리나라 고유의 방식을 한번 볼까요? 이 점 일 퍼센트예요. 상승률이 칠월. 유월 달이 이 점 영 퍼센트였는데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소폭으로 올랐네요. 그 다음에 볼 게 바로 보조지표입니다. 제가 그동안 보조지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보조지표가 어떻게 변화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조지표, 생활물가지수입니다. 생활물가지수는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 구성하는 게 사백오십팔 개 품목인데요. 사백오십팔 개 품목 중 구입 빈도가 높고 지출 비중이 높아 가격 변동을 민감하게 느끼는 백사십사 개 품목으로 구성된 것이 바로 생활물가지수. 체감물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볼까요? 그럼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게 유월 달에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칠월 달에는 소폭 올랐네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소폭 상승하긴 했습니다. 제가 항상 매월 물가 동향 설명드릴 때 이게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렸죠. 신선식품지수입니다. 신선식품지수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여전히 상승률이 높아요. 칠 점 칠 퍼센트. 신선식품지수를 구성하는 세 개, 어게, 채소, 과실 중에서도 여전히 과일은 이십 퍼센트가 넘네요. 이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상승률이. 하지만 지금 보면 한 자릿수잖아요. 신선식품지수 칠 점 칠 퍼센트였잖아요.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유월 달에는 십일 점 칠 퍼센트였어요. 이렇게 한 자릿수로 내려간 게 십 개월 만에 처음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높은 수준인 건 맞습니다. 그렇다면 주요 등락 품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동안 항상 나왔던 금사과 그리고 배. 사과는 볼까요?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여전히 많이 올랐죠? 근데 보시면 예전에 사과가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올랐다. 이때와 비교하면 좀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배 백오십사 점 육.
두 배 이상 올랐다는 거예요. 여전히 높습니다. 근데 나머지 보시면 돼지고기, 쌀, 수입 쇠고기, 김은 여전히 많이 올랐어요. 배추도 사실은 많이 올랐어요. 칠월 달에 좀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그것 때문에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 그리고 휘발유하고 경유가 지금 오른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뒤에서 기여도 설명할 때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품목 성질별 등락률 및 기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 해당 품목이 전체 물가를 끌어올리는데 얼마나 기여했는지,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가 바로 기여도입니다. 전체 이 점 오육이죠. 반올림에서 이 점 육 퍼센트인데 일단 그동안 사실 물가를 가장 많이 끌어올렸던 주범이 농산물이었어요. 농산물이 얼마나 끌어올렸는지 볼게요. 영 점 삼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 점 육인데 이 점 육 중에서 영 점 삼사만큼 끌어올렸다는 뜻이에요. 많은 수준이죠. 물가를 끌어올리는데 상당히 영향을 미친 건데 이게 지난달에는 농산물의 물가 기여도가 영 점 사구였어요. 무슨 뜻일까요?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좀 덜했다는 거죠. 낮아졌다는 거죠. 특히 지난 유월에는 이 점 사에서 영 점 사구였는데 전체 물가지수는 올랐는데 기여도는 떨어졌어요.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그만큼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가 좀 전에 자세하게 말씀드렸다고 봤던 석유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석유류 얼마나 올랐을까요? 팔 점 사 퍼센트 올랐네요. 전년 동월비. 이게 전년 동월비 이십일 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입니다. 이십일 개월 만에. 기여도를 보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여도가 영 점 삼이네요. 이게 석유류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 유월 달에는 기여도가 영 점 일육이었어요. 무슨 뜻일까요? 전체 소비자 물가를 끌어올리는 영향이 유월 달에 비해 칠월 달에 두 배 이상 커졌다. 그만큼 석유류 가격 상승폭이 컸다. 이 얘기입니다. 일단 왜 석유류 상승, 가격 상승폭이 커졌을까요? 일단 국제유가가 올랐어요. 이게 국제유가가 더블유티아이도 그렇고 두바이유도 그렇고 지난 칠월 초, 유월 말 칠월 초에 배럴당 팔십 달러 이상까지 갔거든요. 통상 국내 석유류 가격은 국제유가하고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시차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제유가가 오른 영향을 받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일 위부터 유류세 탄력세율이 낮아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향을 많이 받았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주무부처인 기획재정부에서 통계청이 발표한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중호우 등 기상악화로 농산물 가격이 강세를 보인 가운데 국제유가 상승 등으로 석유류 가격이 상승한 영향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하고 동일한데, 근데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중요하잖아요. 정부는 좀 낙관적으로 내다봤네요. 팔월부터는 기상악화 등 일시적 요인이 해소되고 추가 충격이 없다면 이 퍼센트 초중반대 물가 둔화 흐름이 재개될 전망이다. 기획재정부에서는 이렇게 평가를 내렸고, 오늘도 한은이 물가 동향 점검회의를 했는데 한은도 비슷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기획재정부와 한은이 예상한 대로 그 경로로 가게 될까요?
변수가 있습니다. 변수가. 사실 이게 지난달에도 제가 똑같은 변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달도 동일합니다. 첫 번째, 유가죠. 중동 분쟁에 따라서 국제 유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사실 몰라요, 사실은. 두 번째, 공공요금입니다. 지금 하반기에 사실은 이제 삼 분기부터 전기료가 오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그다음에 대중교통, 서울 지하철 요금 중 대중교통 요금이 오를 전망이거든요. 사실 공공요금 인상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이유는 뭐냐면 가중치 때문이죠. 가중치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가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가중치가 높아요. 항상 말씀드리는 가중치 상위 스무 개 품목이죠. 여기 보시면은 휘발유, 경유 다 상위권에 있죠. 가중치가 높은. 전기료도 마찬가지, 공공요금도 그렇고 도시가스 다 공공요금이잖아요. 다 순위가 상위권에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해당 품목의 가격이 올랐을 때 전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농산물 작황이죠. 지금 농산물 가격 상승률이 급등했다가 지금 상승률이 이제 둔화가 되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팔월 달에 정말 뭐 태풍이 온다든지 정말 뭐 비가 좀 엄청나게 많이 온다든지 그러면 작황이 사실 안 좋아질 수 있는 거거든요. 작년 물가가 치솟았던 것도 농산물 작황이 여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이에요. 정부도 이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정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평가를 보면은 여기 이 표현을 한번 잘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기상악화 등 일시적 요인이 해소되고 일시적 요인이 해소되고 그다음에 추가 충격이 없다면 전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정말 일시적 요인, 날씨 같은 일시적 요인이라든지 추가 충격, 그러니까 중동 정세 불안이라든지 이런 게 없을 경우에 없을 것을 전제로 해야지 해서 이 퍼센트 초중반대로 물가가 둔화될 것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좀 장기 추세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농축산물, 제가 삼 대 변수라고 말씀드렸던 공업제품, 공업제품의 상당수는 이제 석유류가 차지합니다. 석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기가스도 공공요금입니다. 농축산물을 보시면은 상승률을 이렇게 올랐다가 좀, 좀 둔화되고 있죠. 그래프를 보면은 이게 추세를 나타내는 그래프니까 이걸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독자님들께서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공업제품 어떨까요? 이게 둔화되는 추세였다가 살짝 이제 석유류 같은 경우에서는 올라가려는 낌새를 조금씩 보이고 있는데 뭐 이게 공격적으로 상승한다 보기는 어렵고, 전기가스 수도 공공요금 같은 경우에서는 작년에 일월 달에 난방비 폭탄 이후로 사실 계속해서 이렇게 둔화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게 만약에 공공요금이 오르기 시작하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항상 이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이제 소비자 물가가 둔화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독자님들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아니 내가 보기에는 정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뭐가 물가가 떨어졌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제가 앞에 슬라이드로 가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제 식품, 신선식품지수 보세요. 이게 물가 상승률이 둔화됐다는 게 물가 지수가 낮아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제 신선식품 지수 같은 경우, 한번 신선, 아니 그냥 신선 과실을 기준으로 살펴볼게요. 백오십육 점 팔삼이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기준점이 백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점이 백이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신선 과실 지수가 백오십육 점 팔삼이라는 뜻은 사 년 대비 쉽게 산술적으로 쉽게 해서 오십육 퍼센트가 올랐다는 겁니다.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독자님들이 잘 체감을 하실 못하실 거예요. 다만 저희가 이제 소비자 물가 상승이 둔화되고 있다는 것은 이렇게 상승은 가격지수가 상승을 했지만 물가 상승률, 물가 상승률은 조금씩 둔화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돌아와서 사실 이 물가가 중요한 게 금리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통계청 소비자 물가동에 나온 다음에 제가 쓴 기사인데 금리를 인하할 때가 된 것 아니냐 이제 기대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사실 지금 내수가 안 좋잖아요. 수출은 잘 되지만 사실 내수 소비가 침체되고 좀처럼 회복되지 않는 상황에서 한은이 기준금리를 빨리 인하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가가 넉 달 연속 이 퍼센트대 이제 초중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화됐다는 판단하에 금리를 인하할 시점이 됐다는 주장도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한은도 고민입니다. 문제는 부동산, 서울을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또 문제가 뭐냐면은 가계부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다음에 세 번째, 외환시장의 변동성이죠. 환율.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한은 입장에서는 이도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계속 지금 현재 금리 기조 유지하자니 내수 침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방법이 없고, 그렇다고 금리를 인하하자니 이 세 가지 변수가 걸리는 것이고, 지금 한은의 고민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한은이 정부가 이제 팔월 달에 부동산 추가 대책을 내놓을 텐데 부동산 이 대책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 한 시월께 피벗에 나설 것이라는 좀 관측이 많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다음 달 팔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 설명드릴 때 정말 정부 예상대로 이 퍼센트, 다시 이 퍼센트 초중반대로 내려갈지 아니면은 칠월 달 이 점 육 퍼센트 올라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